그만큼 만들어가지고. 유튜버가 두 명이네.
근데 저랑 수선이 진짜 잘 먹기 때문에.
네.
아니 내 거 왜 안 나와? 기다려. 나오겠지. 아, 그런 거 좋게.
사람 끊기면 안 된다고.
근데 이게 너무 많이 근데 그 시키는 게 안 돼요.
저도요.
그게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오래 돼 있어가지고 올다리 있어가지고 기다려야 돼.
아, 시키는 게 아니야?
아, 왜? 우니?
이거 먹을 사람 손잡고 한 병.
맛있어?
그 게 내장.
어.
빨리 하나 가자. 개 맛있어.
개폭력적이네.
매워 매워.
깻잎인가?
그런 느낌. 어때?
더블.
야, 이거 잘 어울려요, 이거랑. 이거 누구 거죠? 이거 이쿠라? 언니 빨리 안 골라, 왜? 아, 여기 라멘도 있어요.
음.
진짜로? 아, 조금 기다려. 나오고 시켜야 돼.
와사비 너무 좋아.
그리고
잠깐, 간장. 간장? 와사비요? 응. 아, 안 맵냐고요? 어. 저 와사비 좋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
메로가 먹어보고 싶을 수도 있지.
제가 4개 시켰는데, 분명?
나 왜 자꾸 이렇게 끊기냐고.
아니, 이거 사람이 많이 먹어.
우리 너무 민주적이었다.
아, 오케이.
너무, 너무.
자, 이거 드실 분.
그러니까 되는 거를 많이 시켰어요.
근데 지금 몇 개 남았어, 우리 주문한 거 중에. 내 거 안 나왔나 나왔나 보고.
아니, 4개 시킨 거 다 나온 거 아니야?
지금 한 6개 나왔어. 아니, 다 나온 것 같은데?
하나밖에 안 나왔어.
풀렸.
피자 왜 이렇게 맛있어?
에? 나 안 풀렸는데?
응.
나 이거 드디어 나왔다. 언니, 손.
와, 뭐야?
아니야. 땡기는 거.
저걸 한 번만.
먹지 마, 그럼.
괜찮아?
몰라. 모르겠어.
그냥 그렇게 드시고요.
나 이거 맞다고.
이럴 건가요?
아, 말도 안 돼.
왜?
아, 하나는 그냥
하나 마지막. 배불러요?
배불러.
그냥 너가 고른 거에서 하면 돼.
야!
아니, 잠깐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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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야, 나도 같이 시켜줘.
이거 시라스 멸치 볶기 먹어? 아니야, 이거 시즌 아니야. 아니야.
소리 나오는 거. 나오느라.
근데 맞아.
영상 찍을 거야. 아니, 사진 찍을 거야. 다 먹고.
그냥 하나 먹는다. Thank you.
야, 근데 야, 이거 뭐냐, 미친 거 아니야?
아니. 엄청 하더라고. 아니, 아니야.
나는 겠네. <laughs> 나
아니란데?
근데 전도사님이 많이 많이 먹어도 된다고 했어.
먹을
그치?